어, 장사꾼이 이제 이, 이것을 사, 사가신 그, 어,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색깔도 좋고 단단하고, 어, 그렇다면서 최고 수박이다.
수박이, 수박이 너무 새까마면 안 좋은데, 예, 색깔이 진짜 예뻐요.
예, 색깔이 선명하면서도, 예.
예. 올해 수박 몇 년 차세요?
올해 가을에 처음 지었어요. 지금 귀농 준비하다가 지금 올해 처음으로 이제 농사를 진 거예요.
예.
가을 농사를.
그럼 뭐 그 전에 뭐 다른 작물은 재배하신, 아, 농산 처음 줘보신 거예요?
아니, 농사는 처음 지어봐요. 예, 처음 지어봐요.
아. 지금 제가 아까 듣기로 여기에 지금 상인한테 일 등으로 거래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laughs> 예, 맞습니다. 제가 지금 다른 데보다 보통 동당 오십에서 한 칠십, 많게는 백만 원 정도 그 차이가 날 정도로 어, 시세를 제일 많이 받긴 했어요. 저도 좀 믿기진 않는데, 어, 일단 현실은 그래요.
총 몇 동 하신 거예요, 오늘?
저 여덟 동이요.
여덟 동?
예.
동당 얼마에 계약하셨는데요?
동당 저는 삼백만 원이요.
삼백만 원이요?
예.
잠깐 가을 잡기에서 벌써 이천사백만 원 버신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산모작을 하는데, 가을 잡기가 좀, 어, 시세가 가장 싼 편 중에 하나예요.
네. 음.
수박이 좀 단단해요. 보시면. 단단하고, 어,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또 오래 버틸 수 있는 그런 지금 조건을 갖춰졌기 때문에 아마 첫눈 올 때까지는 안 딸 것 같아요.
예, 예.
첫눈, 예, 예, 첫눈 올 때쯤 출하를 할 것 같아요.
아, 첫눈 올 때까지? 음. 이게 상인분들이 지금 빨리 따는 것보다 늦게 따는 게 더 좋으신 거죠, 상인분들한테?
당연하죠. 예. 이, 이제 나올 수박은 지금, 어, 가온을 하지 않은 그 상태에서는 이게 거의 마지막 수박이라고 봐야 맞죠.
예, 마지막 수박이죠.
예, 예.
예.
올해로서는 마지막 수박이 되겠죠.
예.
예.
그래서 마지막 수박이니까 상인분들께서는 조금이라도 좀 늦게 따시는 게 더 돈이 될 것이고, 그럼 상인들한테, 상인도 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는 더 늦게 딸 수 있도록 이런 순관리나 이런 것들이 잘 돼야 되는데, 지금 뭐 다른 그 포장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순이 지금 원래, 원래는 수확 시기잖아요, 지금이.
네. 늦게 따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예. 네네. 그렇죠. 원래 지금 수확해도 될 시기죠.
예, 근데 순이 뭐 아직까지 굉장히 쌩쌩하기 때문에
네. 네네.
육 점 칠 킬로그램인데, 어, 제가 알기로 겨울 수박이 오 킬로그램 정도만 돼도 상품으로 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어, 예, 무게가 상당히 그래도 좀 많이 나가네요. 육 점 칠 킬로그램.
예, 거의 좀 있으면 칠 킬로그램 거의 육박하겠는데요.
예, 칠 킬로그램. 그러면 지금 수박을 처음 줘보신 거잖아요, 농사를.
네, 처음 지어봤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동당 삼백만 원, 예, 받으셨고 최고 시세 받으셨는데, 어, 따로 이렇게 지도해 주신 분이 있으세요?
예, 예. 예. 어, 지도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봤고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영광에 있는 형제농약사, 그 사모님하고 통화를 많이 했고, 또 사모님이 써보라는 비료를 좀 썼어요, 제가.
예. 아, 밑비료 뭘로 넣으셨어요, 여기는?
저는 엔텍하고 하이그린, 그 다음에 더블윈, 예, 그렇게 각 동당 한 포씩 넣었었어요.
엔텍 하이그린, 더블윈. 아, 동당 한 포씩 넣으셨어요.
예, 예.
아, 저희가 권장하는 그 바짝맛 세트로 하셨네요.
예, 예.
음.
이분이 유튜브를 보고 아, 저희 가게를 찾아오셨어요. 어, 그래서 수박을 어, 지금 얼마나 농사를 지으셨냐고 물어보니까 아, 귀농 일 년 차래요. 그래서 어, 먼저 토양검증표를 가져오시라고 했죠. 그래서 토양검증표를 위-, 검증표에 의해서 어, 이제 비료를 어, 처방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퇴비를 유기질을 뭘 쓰겠냐고 하니까 유박을 쓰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정식 날짜는 일주일 안에 심겠다고 하시는데 유박을 쓰고 그 이 수박을 정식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더블윈을 권했어요. 그래서 더블윈을 엔텍과 하이그린을 쓰시고 그냥 일주일 안에 정식을 했죠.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가스 피해나 그 유기질 피해, 피해를 당하지 않고 이렇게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유박을 농가분들이 정식하기 며칠 안 남았는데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유박도 퇴비처럼 토양에서 좀 부숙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바로 뿌리고 바로 심으시면 유박에서, 유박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그런 가스에 뿌리가 손상될 수도 있고요.
예, 음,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농가분들이.
음.
순이 좋아서 그런지 병도 좀 안 오고요.
네, 네.
아마 다른 농가들보다 약도 한 반절 정도만 하지 않았나 제 생각에 그래요.
예. 아, 농약 많이 안 하셨어요?
예, 농약 많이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원래 엔텍 하이그린을 특히 밑비료로 쓰실 때 아무래도 일반 비료보다 좀 가격이 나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laughs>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많이 드려요.
네.
약값으로 절약하실 수 있다.
아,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예, 예. 하이그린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미량 요소나 이런 것들이 열두 가지 필요한 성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를 거의 빈틈없이 채워주기 때문에, 예, 저희가 일반 농가분들은 복합 비료나 퇴비 요 정도만 넣고 그냥 농사 지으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미량요소 결핍증이 또 많이 생기고, 그 결핍증을 통해서 거기 그 위치를 통해서 병반들이 사실 침투해서 병이 더 잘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작물을 건강하게 키우면 확실히 그 농약 사용량이 줄어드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저도 이제 친구들이 농사를 많이 짓고 주위에 농사를 많이 짓다 보니까 여러 그 농가들을 방문을 해봤는데 잎이 거의 노화돼 가지고 낙엽화되는 현상들이 많은데 저희 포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예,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마 그 비료 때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세력을 너무 강하게 가져가면 수정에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좀 비료 사용에 좀 그 어려움이 있는데요. 엔텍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이제 용출이 되니까 이제 수정할 때까지 무리가 없죠.
음.
수정이 제대로 되고, 또 그렇다고 수정된 다음에 그때부터 또 세력을 막 끌어올리는 것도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좀 엔텍이 적절하게 쓰일 수가 있고요.
음, 처음에 초창기에 수박을 심고 나서 이렇게 다른 같은 날 심은 포장하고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엔텍으로 한 포장이 다른 일반 비료보다는 조금 성장 속도가 느린 것 같더라고요.
어,
처음에는.
네, 느려요.
예.
맞아요.
그렇죠.
네.
좀 느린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이제 와서 보니까 뒷심이 좋은 것 같아요. 뒷심이 좋아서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싱싱하고 이렇게 낙엽화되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원래 일반 비료는 질소 같은 게 원래 토양에서 굉장히 빨리 용출되고 빨리 흡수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눈에 봤을 때 초세가 엄청 빨라지죠, 처음에는.
네네. 음,
그러다가 이제 금방 유실이 되는데, 엔텍은 처음부터 좀 천천히 흡수하기 때문에 농가분들이 처음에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리냐 그래갖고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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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바심이 나시면서 뭐 요소를 더 뿌리실 수도 있고, 이제 그러시면 안 돼요, 사실은.
네. 약간 조바심도 날 수도 있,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대로 믿고 그냥 그대로 이제 갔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좀 더 신뢰가 더 한층 더 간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네.
아마 내년에도 농사를 더 잘 진다면 아마 더 신뢰가 갈 것 같고 좀 아마 자신감도 조금은 생겼어요.
유튜브에서 정보를 많이 어, 얻는다고 하셨는데, 그 저희 코리아아그로TV 채널 그럼 보신 건가요?
네네. 예, 코리아아그로를 많이 봤죠.
아,
왜 그러냐면 이렇게 좀 비료라든가 이런 걸 자세히 좀 설명도 해주시고 좀 뭔가 믿음이 가길래 그 어, 어디 거 비료를 쓸까 망설이다가 이제 과감하니 그 현계농약사 사모님하고 상의를 해서 그렇게 해서 쓰게 됐죠.
네. 음.